움직이지 마라! 새로운 무장이라 힘 조절이 안 될 것 같으니까. 히어로의 말 그대로다. 파워업 직후가 가장 강한 법이지. 솔직히 너무 세서 깜짝 놀랐다. 이렇게까지 셀 필요가 있나?
어? 파워 언제?
공중에서 했다! 슝 하고 쾅 하고 했지!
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는데. 맥스웰?
맥스웰은 지금 그쪽으로 갔어. 캐터펄트에서 발사됐어.
캐터펄트? 사출기 말하는 거야?
어, 빨리 가야 된다고.
그거 니케용이 아닌 것 같은데.
그래도 가겠대.
<laughs>